좋습니다. 다시 할게요. 돈 줘! 돈 달라고. 돈 내놔. 왜 부다치고 난리야. 복권. 과연, 과연. 우와! 오, 이것은 전설의 쩐다. 며칠 주면 됐다. 나 업종을 변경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다. 다음 뭘까? 억수로인가? 아니, 만, 억수로래. 만수르. 개컨서스 말하는 줄 알았어. 음, 빨리. 복권이나 와라. 소리는 키길게요. 일억만 더 벌자. 일억, 아니 일억이래. 맞나? 아, 삼백만 원, 백만 원만 더 벌자. 백만 원만. 백만 원만 더 벌자. 백만 원만. 이제 육십만 원만 더 벌자. 오십만 원만. 사십만 원만 더 벌자. 사십만 원만. 아니, 사만 원만. 이만 원만. 만 원만. 이십만 원만. 십만 원만. 됐어! 민속 전 알바. 쩐다. 칠억 벌어야 돼. 칠억 복권. 자, 얼마지? 나는 뒤에서부터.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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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. 아이씨, 뭐야. 괜히 기대했네. 제발. 민속촌 알바 안 좋잖아. 은근. 그냥 기다리기만 해도 되지 않나?
빨리 노가다 나가자. 돈이여 빨리 떨어져라. 아니야, 난 업종을 변경하겠어. 아니야, 돈을 그러면 그래, 그냥 하자. 한 번씩 찾아도 할 거예요. 매출을 증가해야 돼. 이제 업종 변경하면 돼. 벌써 백만 원이야. 복권! 간다. 나는 당첨금까지 하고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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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? Nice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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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백만 원이다. 사백만 원만 더 벌자. 사백만 원. 삼백만 원만 더 벌자. 이십, 오십만 원만 더. 이백오십만 원만. 이백사십, 이백삼십만 원만. 조금만 더 벌자. 사, 삼백만 원만 더 벌자. 이백만 원만 더 벌자. 이백만 원만. 이백만 원만 더 벌자. 오백만 원만. 백만 원만 더 벌자. 백만 원만. 힘내고 백만 원만 더 벌자. 백만 원만 더 벌면 돼. 끝났어. 배달 알바. 나 만수르가 될 거야. 권. 제발 좀, 좀 좋은 거 많이 많이 많이. 조금밖에 안 나온 것 같아. 공공공 공공공 공 공 공 공공공공. 우와! 엄청나 좋은 거다. 겁나 좋은 거다. 나이스.
지금까지 버리고 있다고요? 아니, 뭔 소리야. 나 안 받는 것 같긴 하다, 돈을. 나 안 받고 있나? 지금 복권 한 번 더 나오면 해봐, 확인해봐야겠다. 나 지금 복권 돈을 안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? 아니, 안 올라가. 잠시만. 이거 확인해봐야겠어. 확인해볼게요. 확인을 해봐야겠어. 제가 여기서 방송을 끊도록.